안녕하세요.
카메라가 와야 좋은 분이 맞지?
<laughs>
지금 켰어요.
네. 안녕하세요. 되고 있나요? 네. 조금 늦어지긴 했는데 여기는 오현주 서울 마포을 총선 후보 사무실, 정의당 후보 사무실이고요. 저희 여기서 조금 후에 망원우체국 폐국 관련해서 마포을 총선 후보 공개 질의 답변 내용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어져서 너무 죄송하고요. 잠시 후부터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싸우는 거 좀 위험해. 테이블에 마스크 안 쓰는 분 나오면 그렇잖아요. 네? 테이블에 마스크 안 쓰고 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마스크를 벗잖아요.
<laughs> 네?
벗는 추세 아니에요?
아니, 우리는 착실하게 쓰고 써야 돼.
네, 카메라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마포구을 정의당 오현주 후보 망원우체국 폐국 관련 마포을 총선 후보 공개 질의 답변 내용 발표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의당 서울 마포을 총선 후보인 오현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된 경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사업본부가 전국 우체국 677곳을 폐국하겠다는 계획을 주민들과 우체국 노동자와 상의 없이 발표했습니다. 망원동 우체국은 서울시내 첫 폐국 대상이 되었고요. 망원 우체국을 폐국하고 위탁 취급국을 전환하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위탁 취급국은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금융 업무가 중단되는 등 주민과 취약계층의 불편을 야기할 뿐만 아니라 저임금 비정규직 양산이라는 심각한 문제를 낳을 우려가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 주민들은 자발적인 현수막 게시운동, 서명운동을 벌이는 등 반대 목소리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정의당 후보인 저 오현주는 마포구을 각 총선 예비후보자들에게 질의서를 보냈습니다. 초당적 공동대응을 제안하는 질의서를 보냈는데요. 그에 따른 답변 내용을 공개하는 기자회견입니다.
먼저 모두 발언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후보님, 미래통합당 김성동, 김철 후보님, 민생당 송병길 후보님, 망원우체국 폐국이 주민들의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제야말로 당을 떠나 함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미래통합당 강명숙 구의원님은 청와대 청원을 진행하는 데 도움을 주고 계시고, 더불어민주당 한일용 구의원님은 어제 아침 우연히 만난 자리에서 폐국 반대에 함께 나서주신다는 의사를 밝혀주셨습니다. 주민들은 할 만큼 했습니다. 폐국 반대 서명이 2주가 채 안 되어 이미 4,000명을 넘어섰고 108명이 우체국 주변에 십시일반 돈을 모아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이제 총선을 앞두고 여야 할 것 없이 마포의 총선 후보들이 함께 우체국을 지키는 길에 나설 때입니다. 지난주 마포구을 총선 후보들에게 우체국 폐국 관련해 질의서를 보냈습니다. 질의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정사업본부가 비용 절감을 위해 2023년까지 전국 677곳의 우체국을 폐국하여 그중 일부를 민간 위탁 취급국으로 전환하는 바 망원 우체국이 서울시내 첫 폐국 대상인데 이에 대한 주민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오는 27일 폐국되는 4월 27일 폐국되는 망원 우체국에 대해서 기아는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이것이 첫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폐국에 찬성하는 또는 반대하는 이유를 설명해달라는 질의서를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총선 후보자들이 망원 우체국 폐국에 반대한다면 총선 예비후보 공동 기자회견, 공동 입장문 등의 방법을 통해 주민들에게 알릴 의향이 있는지 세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이에 대한 총선 후보님들의 답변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답변 내용 첫 번째로는 미래통합당 김철 후보의 답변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은 현재 후보 선출이 완료되지 않은 상황이라 예비후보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두 분의 후보 모두에게 질문을 보냈습니다. 답변 내용은 김철입니다. 아직은 제가 예비후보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중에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라고 하면 이번 주를 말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예비후보 자격으로 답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만 제 개인적인 의견은 폐국에 반대합니다. 오랫동안 이용하여 온 주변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클 것입니다. 나중에 정식 후보로 등록하면 함께 행동을 취할 것입니다. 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이상은 미래통합당 김철 후보님의 답변이었습니다.
다음은 미래통합당 김성동 후보님의 답변 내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답변 내용을 보내주셨고요. 답변해 주신 바를 모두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사업본부의 경영합리화 방침에 따라 4월 27일 망원우체국 폐국이 결정되었는데 이 결정에 대해서 저는 반대합니다. 우리 망원동 우체국은 1988년 개국된 이래 31년간 망원동 주민들의 생활 편리와 망원동을 상징하는 랜드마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해 왔습니다. 비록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로 전환되어 손편지보다는 전자우편과 온라인 메신저 등으로 의사소통 방식이 변화되었기에 우체국의 역할은 현저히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망원동 우체국 폐국에 대해 단순한 경영 합리화라는 경제 논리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공공서비스 측면과 망원동 주민의 자긍심이 있습니다. 지금도 매일 600여 명 이상의 주민들이 망원동 우체국에서 필요한 용무를 해결하고 있으며 우체국 앞 교차로를 망원동 우체국 사거리로 부르는 지역적 상징성이 여전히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10만의 시민이 삶을 영위하고 있는 성산동, 서교동, 망원 1동, 2동의 주민들도 이곳에 와서 우편, 금융 업무 등을 살아온 생활 인프라라는 점을 감안할 때 적자만을 이유로 폐쇄를 결정한 것은 주민 정서와 생활 현실을 무시한 졸속한 행정 편의주의적 조치로서 결코 찬성할 수 없습니다. 저는 망원우체국 폐국을 반대합니다. 이상은 미래통합당 김성동 후보님의 답변 내용이었습니다. 미래통합당 누가 최종적으로 공천을 받을지는 모르지만 두 분의 후보님 모두가 망원우체국 폐국을 반대하며 이후 폐국 반대 움직임에 함께 행동하겠다라는 취지의 답변을 보내왔음을 마포 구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으로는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후보님 차례입니다. 저희가 이 답변을 받기 위해서 4번 정도 전화를 드렸고요. 선본에 답변, 질의서를 확인한 바 있느냐, 그리고 이 질의서에서 어떻게 답변할 것이냐를 여러 차례 질의했습니다. 그런데 최종적으로는 답변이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선본에서 후보에게 이 질의서를 전달하지 않았다면 선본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전달했는데도 정청래 후보가 무응답이라면 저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오현주 선본에 답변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마포 구민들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역 주민들의 문제에 관심이 없으면서 어떻게 마포구의 총선 후보로 나설 수 있는지 유감을 표명하는 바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후보들의 답변이 속속들이 도착했기 때문에 함께 행동에 나서 주실 것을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생당 송병길 후보님, 저희가 전화를 드렸고요. 공식적으로 답변을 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밝혀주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후보님은 답변이 없었다는데 저는 굉장히 유감을 표명하는 바인데, 어쨌든 민생당 송병길 후보님은 답변하지 않겠다라는 것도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밝혀주셨고, 민생당 이름에 걸맞지 않은 처사가 아닌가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 오현주는 정의당 후보로서 이렇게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각 당의 이해관계를 떠나서 이 문제는 마포 구민들에게 굉장히 중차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총선 후보자 모두가 함께 망원 우체국 폐국에 함께 나서주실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저는 이렇게 제안드립니다. 이후에 총선 후보자들이 망원 우체국 앞에서 합동으로 폐국 반대 기자회견을 열 것을 제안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정사업본부장 면담을 추진할 것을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현재 우체국 폐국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 다른 우체국은 폐국 방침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군산시의회는 시의원들이 나서서 결의안을 내고 폐국에 반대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망원동 우체국 폐국 반드시 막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총선 후보자들이 그 주민들의 요구에 부응하여 나설 때라고 생각합니다. 정의당 마포을 오현주 총선 후보자 예비후보 반드시 망원동 우체국 폐국을 막아내겠다는 약속을 주민들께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4월 27일 날
네, 잠시 4월, 네.
망원 이제 거기 우체국이 이제 어쨌든 폐쇄가 결정이 됐잖아요, 지금.
네네.
근데 이제 우편 취급소로 전환이 된다면은 그에 따른 불편한 사항은 뭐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우선 망원동 우체국 굉장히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인데요.
예.
기본적으로 위탁취급국이 들어서면 인력도 굉장히 작아지고 그리고 대기줄도 엄청나게 길어집니다.
아,
그래서 주민들이 우체국을 이용하는데 굉장히 이렇게 짜증나고 그 대기줄이 길어서 힘들어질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체국 업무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은 예금과 보험 업무도 있습니다.
음,
근데 위탁취급국은 우편 업무만 담당하기 때문에 기존까지 어르신들, 특히나 지역에 여기 망원동이나 이제 성산동의 인구 구조를 보면 다른 지역보다 노령 인구 연령층이 굉장히 높으신데 우체국의 보험이나 예금을 하지 못하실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으실 거다.
아, 음,
이미 이제 돈을 좀 빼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저희가 서명을 받았을 때도 관심층은 주되게는 노령 연령층이 폐국 반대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택배 우편 업무는 그럼 제대로 되냐라고 했을 때 대기줄이 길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우체국은 다른 택배 회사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만 우체국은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조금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택배 업무를 다 받아주는 경향이 많습니다.
음, 음,
그런데 우체국 같은 경우는 위탁취급국으로 전환하면 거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택배 업무조차도 어르신들이 원하는 택배 업무를 보기에 굉장히 힘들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네.
아니, 택배 업무를 거부할 수 있다는 거 우편 취급인 거래요?
네, 우편 취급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거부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응,
어떤 택배, 본인들이 조금 이윤이나 혹은 그 물건상 이렇게 파손의 위험이 있거나 이랬을 때는 거부를 많이 합니다.
음, 음,
네.
어,
네.
질문 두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미래통합당 두 후보는 어쨌거나 반대한다는 의견을 같이 보내주셨고 추후에 이거를 뭐 기자회견으로 공동대응을 하겠다는 좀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져요.
네. 네, 그런 취지로 함께 나서겠다.
그렇지만 예, 근데 정청래 후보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답변서 자체가 안 왔는데 답변서 올 여지가 있는지가 일단 궁금하고요.
네. 네.
만약에 정청래 후보도 끝까지 이거에 대해 답변을 안 하신다면 후보님하고 미래통합당 후보분하고 같이만 하실 건지 같이라도 하실 건지 또 이 부분이 또 궁금합니다.
네. 저는 이게 사실 정청래 후보가 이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체국 폐국 반대에 대한 공식 질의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했다면 선본에서 운영하는 책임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인지하셨는데도 답변을 안 하신 거라면 저는 어떤 입장인지 반드시 주민들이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본 사무실을 찾아가서라도 답변을 듣겠습니다. 정청래 후보님을 직접 만나서 답변에 대한 요구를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공동으로 이렇게 총선 후보자들의 행동을 가져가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참여를 끝까지 안 하신다 그러면 미래통합당하고만이라도 같이 대응을 하실 예정인 건가요?
네, 저는 참여를 안 하실 수 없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지금 총선 시기인데 유권자분들이, 저는 이거 여론조사를 돌려보지 않았지만 거의 이렇게 망원동 주변에 4천여 분이 서명을 했다는 거는 그 마포 역사에서도 많지 않은 거라서 굉장히 많은 유권자들, 이거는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든 미래통합당 지지자든 상관없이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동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요청드릴 예정입니다. 만약에 최종적으로도 동참하지 않으신다면 아쉽지만 미래통합당 후보님과 함께라도 공동 대응을 해서 끝까지 우체국 폐국을 막아낼 겁니다.
저기 마포구청하고 마포구의 역할도 크리라고 보고요.
네.
뭐 좀 그쪽에서 어떤 뭐 입장이나 뭐 좀 그런 거 없습니까?
우선은 마포구청이나 마포구의 역할은 총선 후보자들이 힘을 모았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요청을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추후에 반드시 고민해서 군산시의회처럼 시의회 결의를 이끌어낸 것처럼 구의회 결의를 이끌어낸다던가 이런 활동들도 할 예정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망원동 서교동 구의원님들도 나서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지역구는 다르지만 이 지역에 우리 그 마포갑에 노웅래 의원님의 지금 그 정보통신 국회의원장이기도 한데,
네.
그러면 좀 뭐 요청 같은 거 안 했습니까? 뭐 도와줍사 좀.
사실 사전에 이제 제일 먼저 인지한 곳이 우체국에 있는 노조분들이시거든요. 폐국에 관해서. 그래서 그분들께서 노웅래 과방위 상임위원장님이시잖아요. 지금 이 문제에 가장 핵심적인 권한을 갖고 계신 노웅래 의원님이시기 때문에 면담을 요청한 것으로 알고 있고 이미 면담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정사업본부랑 노조랑 함께 만나는 자리를 가졌다라고 들었고요. 노웅래 의원님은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가지고 보고 계시고 이렇게 폐국에 관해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노조의 의견이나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진행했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으로 얘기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폐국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함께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지는 고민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현실적인 질문 좀 드려볼게요.
네.
지금 그 자리에 만약에 폐국이 안 되고 뭐 이런 시민운동을 통해서 다시 회생된다라고 결정이 되면 굉장히 좋은 일인데 그 자리는 이미 계약이 돼 있는 상태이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럴 때는 방법을 어떤 식으로 찾아야 되는 게 맞다고 보시는지.
제일 좋은 건 사실 그 자리를 지켰어야 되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 자리가 30년 동안 지켜온 자리고, 그리고 사실 그 자리에 모 이제 치킨 업체의 임대가 이미 된 상황이라서 좀 아쉽다고 생각하고, 그 자리 이렇게 저희가 건물주님도 한번 만나보려고 요청을 드리고 각구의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사실은 30년 정도 동안 공공기관이 입주했다는 이유로 굉장히 지금의 시세보다는 낮게 임대를 해오셨다는 점을 인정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우선은 그 자리를 다시 한번 설득을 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치상도 그렇고. 그렇지만 만약에 그것이 안 된다면 위탁취급국으로 다시 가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지금 직영국이 있는 자리를 이 근방에 찾아서 이렇게 오픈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방식으로라도 끝까지 직영점으로서 공공기관의 의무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 왜 공공기관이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는 이번에도 보셨다시피 우체국에서 마스크를 배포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라돈 침대가 문제가 되었을 때 라돈 침대 아무도 택배업체에서 수거 안 해가려고 했을 때 우체국에서 나서서 수거했거든요. 그런 만큼 이거는 단순히 영리의 문제가 아니라 공공기관은 주민들의 삶을 함께 지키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직영점이 존재해야 된다, 직영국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더 이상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참여해주신 지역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신 마포구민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도 감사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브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덕분에 잘 진행했습니다.
고맙습니다.